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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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햇볕이 너무 선크림 바르셨죠? 네. 네, 감사합니다. 많이 더 많이 계시네. 재밌게 보셨습니까? 네. 저도 점점 햄릿 공연이 더 좋아지고 있어요. 여러분께서 되게 재밌게 공연을 즐겨주시니까 저도 너무 즐겁고 할 맛이 나고 매번 뭔가 여러분들 다른 에너지를 저한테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굉장히 몇 회 안 했지만 애정하는 작품으로 발전될 것 같은 그런 첫 인상입니다. 첫 주. 그래서 4회에서 4분의 1 정도 공연에서 나왔는데 여러분들 좋아해 주시면 또 뭐 이번 기회 지나서도 또 뭐 언젠가 할 수 있겠죠 또. <laughs> 언젠가. 네. 그래서 첫 주에 여러분들과 저도 또 새로운 작품에 대한 인상이 좋은 것 같아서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. 저만 그런 거 아니죠?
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더 노셔도 돼요. 춤도 춰도 되고 저보다 더 하셔도 되고 무대에 올라오고 싶으시면 올라오세요. 네, 그것도 괜찮아요. 다 됩니다. 네, 정말 즐거운 공연이니까. 네, 그렇습니다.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?
배우님, 앵콜 외쳐도 돼요?
아, 그럼요. 외치세요. 앵콜을 안 외치셔가지고. 왜 안 외치셨어요?
밝은 데서 보고 싶어서요.
제가 여러분 여태까지 뮤지컬도 뮤지컬 문화가 있지만 그 어떤 관극의 문화는 좀 무시하시고 그래서 저희가 콘서트라는 명칭을 붙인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편안하게 하고 또 제가 또 극중극의 배우로서 또 햄릿으로서 여러분들 다 오버하시면 제가 제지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마음껏 오버하시고 춤추고 노시고 뭐 그럴수록 저희 햄릿의 공연이 완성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그래 주셨으면 좋겠어요.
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그뿐만 또 질문 있으시면.
배우님, 이번 연도도 쉬지 않으시나요?
아, 네, 네. 아, 지금 아직 콘서트 중이어서요. 제가 지금 하늘극장에서 하고 있어가지고 아직 뭐 계획은 없지만 뭐 없습니다. <laughs> 없고
이번 연도도 쉬지 않으시나요?
이번 연도 좀 못 쉴 것 같아요. 못 쉴 것 같고 계속 일정들이 있어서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는 일정은 지킬 앤 하이드 전국 투어까지 제가 이제 8월 말인가까지 아마 하게 되고요. 그 이후로 뭐 잠시 바로 공연이 이어지진 않을 수도 있지만 뭐 이렇게 계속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뭐 <laughs> 안 만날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뵐 수 있으니까요. 있을 거예요. 예, 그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뭐 여러분들이 뭐 봐오셨고 제가 했던 공연 중에 또 좋아하시는 것도 있지만 또 신작도 있으니까 새로운 모습도 많이 보여드릴 수 있고 햄릿처럼. 그리고 저도 또 기대되고 또 연초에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뭐 공연 큰 공연하면서 또 연습해서 새로운 것들을 이제 그냥 연습해서 하는 거 말고 창작으로 이렇게 만들어내야 되는 부분들은 굉장히 힘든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해서 그런 모습들을 보여드릴 거고, 예. 그리고 뭐 제가 드릴 말씀인지 모르겠지만 저희 작품 제가 뭐 문구가 이렇게 AI가 이렇게 했다 이렇게 나가가지고 뭐 맞습니다. 근데 이제 햄릿이 워낙 많은 해석과 많은 문헌과 모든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제작자가 이 시기에 콘서트 형식 내지는 내가 이렇게 해석하고 싶은 느낌으로 하면 AI가 뭐라고 얘기해 줄까 라고 했는데 트리트먼트가 나왔는데 그게 너무 잘 나와가지고 그게 시작이 됐을 뿐이지 사실 거의 80% 이상 저희가 다 만들었어요. 특히 제 공연, 다른 배우분 공연 아예 뭐 컨셉도 다를 수도 있고요. 대사도 각자 하는 대사가 다른 게 서로를 다들 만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뭐 음악도 사실 김성수 감독님이 기본 트리트먼트에서 많이 색깔을 다 입히신 거고, 그래서 너무 그리고 이제 보실 때 밖에서 보실 때 AI가 다 만든 거를 이렇게 했는데 AI가 진짜 색깔만 줬고 저희가 다 만들었거든요. 근데 이제 너무 같이 우리 고생한 분들이 많이 있고 AI가 준 것만으로 사실은 할 수가 없었어요. 그걸 느꼈어요, 저희가. AI가 준 걸로 우리는 공연할 수 없는데 우린 모였기 때문에 만들어내야 된다. 그래가지고 사실 저희 배우들과 연출부 모든 스태프들 해가지고 시작은 그렇게 해서 모였지만 사실 저희가 다 같이 창작을 해낸 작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배우마다 다르고 공연마다 느낌이 다르고 그럴 수 있어요. 물론 도움을 하나도 안 받은 건 아니지만 처음에 이제 우리가 모일 만한 트리트먼트를 줬죠, AI. 그래서 그 트리트먼트를 가지고 저희가 시작한 겁니다. 그건 맞는 말이고. 그래서 <laughs> 너무 AI가 다 만든 거 아니에요. 우리가 너무 고생했는데 밖에 이제 듣기로는 AI가 만들었다고 아시고 계시니까 좀 속상한 부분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그건 아니라는 <laughs> 말씀 드리면서 네, 그렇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지만 같이 즐길 수 있는 좋은 작품이 나왔다고 생각하고요. 진짜 2달 동안 정말 힘들었거든요, 연습할 때. 왜냐하면 그냥 몸을 희생하는 게 아니라 머리를 <laughs> 희생해야 AI가 준 걸 뛰어넘어야 되니까 그래서 힘들었어요. 하지만 부족하지만 계속 매회 될 때마다 발전할 것이고 또 재연 뭐 그 이후에 공연이 계속 갈 때 시작은 이렇게 시작했지만 대단히 좀 더 햄릿이라고 너무 무겁지 않고 여러분들 즐길 수 있으면서 또한 햄릿이어야 되니까 그런 점들을 더 찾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을 할 거니까 더 지켜봐 주시고 기대를 해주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컨텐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응원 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그러시면 됩니다. 네. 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갑자기 제가 너무 많이 길게 얘기했죠. 네.
8번 정도 되는 공연을 처음부터 끝까지 쉬지 않고 연습하셨다고 하시는데 가사나 대사 같은 거 어떻게
네. 네. 뭐 계속 하는 거죠. 근데 하지만 좀 뭐 사람이니까 틀릴 수도 있고, 네, 하지만 최대한 그 흐름에 맞게 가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뭐 아시다시피 매일 공연 전에 다 해보고 공연을 똑같이 해보고 저는 하기 때문에 그래도 까먹어요. 왜냐면 순간적으로 제가 집중해갖고 어떤 갑자기 다른 막 공기가 확 들어오면은 어쨌든 너무 집중한 상태에서도 갑자기 확 까먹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뭐 최대한 그렇지 않게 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혹시나 그런 일이 있어도 <laughs> 이해해 주시고, 제가 뭐 노력을 안 해서 뭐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. 매회 공연 시작 전에 늘 하고 전날에도 하고 뭐 그렇게 하기 때문에. 네. 하지만 아시다시피 되게 방대한 양의 분량이어서 또 방대한 양을 하는 것도 전문이어서 작은 양은 없어서요. 그래서 뭐 익숙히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뭐 혹시 실수가 있어도 즐겨주시고 또 실수가 없으면 더 박수 쳐주시고 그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화장이 너무 끝나면 되게 아름답게 간다는데 혹시 의도하신
네. 네. 아니요, 저 의도 안 했죠. 제가 얼만큼 양을 흘릴지 몰라가지고 의도는 아니지만, 네, 의도는 아니지만 뭐 이번에 그냥 이 느낌, 공연 느낌의 어떤 이 룩이라든지 여러 가지, 그러니까 저도 새로워가지고 뭐 극중이지만 중간에 콘서트 같이 갑자기 또 갔다가 다시 또 뭐 극처럼 갔다가 이렇게 하는 극이 처음이어서 즐기고 있습니다. 이 화장 또한 뭐 그런 것 같아요.
너무 멋있어요.
네. 아유, 괜찮으세요. 너무 땡볕이라 여러분들 저기 피부 상하실 것 같아서 다음번에는 저기 해가 없는 데로 어디 잘 만나 뵙길, 예, 바라면서 오늘은 그만 들어가겠습니다. 오늘 공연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마이크 좋네요. 안녕.
안녕히 가세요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